안녕하세요. 카오디오 전문 브랜드 무스웨이입니다. 오늘은 BMW 사 시리즈 차량의 앰프와 스피커 작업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. 사용한 제품은 무스웨이 DSP앰프 디팔과 AVI BMW 스피커 비엠백 포디입니다. 무스웨이의 디팔은 팔 채널 앰프와 십 채널의 프로세서를 제어 가능하며 순정 대비 세 배의 강력한 출력과 삼십일 밴드의 주파수를 정밀 튜닝할 수 있는 디에스피 회로가 내장된 제품입니다. 장착은 순정형 업그레이드 방식으로 피엔피 케이블을 사용하여 순정 부품 훼손 없이 차량의 디자인과 기능을 그대로 사용하면서 오로지 사운드만 업그레이드할 수 있습니다. 스피커 명가 에이브이아이의 최고급 소재로 만들어진 비엠백 포디는 강력한 내구성과 호환성을 자랑하며 ambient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 트위터 위에는 아크릴을 넣었고 mid-range 콘지는 불빛이 반사가 잘 되게끔 흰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장착이 완료된 후 가장 중요한 정밀 사운드 세팅을 진행하였습니다. 사운드의 퀄리티를 결정짓는 정밀 사운드 세팅은 운전석의 위치, 오디오의 구성과 차주분의 음악적 성향까지 고려하여 커스터마이징 세팅으로 완료하였습니다. 차량에 아무런 손상 없이 사운드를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 무스웨이와 함께 안전하고 품격 높은 사운드를 작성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